방금 전에 알려드린 대로 네, 인터넷으로 보조금 시스템 등록하는 거 예, 시연해 드릴 텐데요. 제가 사이트 주소를 미리 입력을 해놨습니다. 에스에스디 점 이서울 점 지오 점 케이알인데요. 요 주소를 네, 직접 인터넷 주소창에 입력을 하시거나 이렇게 주소창에 붙여넣기를 해서 접속을 하시면 서울시 보조금 관리 시스템이라고 이렇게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에서 저희는 도봉구를 네, 클릭해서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제로페이 사용에 대한 팝업창이 뜨는데요. 네, 올해부터는 저희가 공모사업비 사용할 때 가급적 제로페이도 사용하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사업 신청을 할 텐데요. 네, 사업 신청 메뉴는 중단에 있는 메뉴 중에 맨 왼쪽 사업 참여 신청 버튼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네, 사업 참여 신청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또 아래쪽에 지원 사업 정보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요. 저희는 지원 사업 네, 이천이십 년 그대로 두시고 부서 선택 눌러보시면 두 번째 도봉구 마을 사회적 경제 지원센터가 있습니다. 센터를 클릭하시고 오른쪽에 지원사업 선택 눌러보시면 첫 번째 어, 도봉구 마을 자치 생태계 조성 사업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 클릭하시면 어, 뭐 지원사업 담당자 이름이 나오고요. 중간에 세부사업 계획서 첨부가 있습니다. 꼭 파일을 첨부하실 필요는 없으니까 요것도 넘어가기로 하고요. 네, 아래쪽에 보시면 그렇게 이름마다 오른쪽에 주황색 별표가 있는데요. 요것만큼은 반드시 작성을 해야지 다음 화면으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보조사업명에는 각자 사업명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저는 가상으로 입력을 하겠습니다. 네, 저는 가상으로 도봉 사람들 입력했고요. 사업 기간은 협약일로부터 그 다음에 오른쪽에 십일월 삼십은 그냥 두시면 돼요. 그래서 저희가 협약일이 예정되어 있는 게 삼월 이십삼일 또는 삼월 이십사일이니까 삼월 이십사일을 입력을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입력하시고 아래쪽에 보시면 단체 정보를 입력하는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에 저희는 거의 대부분 뭐 구십 퍼센트 이상이 비영리 개인으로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돼요. 주민 모임은 전부 다 비영리 개인으로 체크를 해주시고요. 네, 아래쪽에 단체명은 주민 모임명이 있습니다. 사업 제안서에 보시면 모임명을 꼭 쓰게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모임명을 쓰고, 네, 저는 도봉사람들이라는 이름으로 네, 입력을 했고요. 오른쪽에 생년월일, 그 다음에 사업자 등록번호를 쓰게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비영리 개인 주민 모임이기 때문에 사업자 등록번호는 없어요. 그러면 여기에는 생년월일을 입력해야 되는데 어떤 분 생년월일을 입력하느냐, 바로 아래쪽에 대표자 정보, 요 분인데요. 어, 쉽게 얘기하면 통장 만드시는 분, 네, 그분 생년월일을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입력을 해볼게요. 생년월일은 여섯 자리, 네, 천구백 요렇게 뭐 이천 년 이렇게 쓰는 건 아니고 앞자리 빼놓고 어, 요렇게 여섯 자리를 꼭 입력을 해야 됩니다. 다음에 뭐 설립일자 이런 것들은 네, 쓰실 필요 없고요. 바로 아래쪽에 대표자 정보 입력하는 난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성명, 예전에 이제 홍길동을 많이 썼는데요. 저희는 김길동, 네, 김길동 입력하고 주소도 입력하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아마 입력하게 되는 이유가 음, 세금 신고 때문에 그러는 것 같은데요. 일단 입력을 해주, 해줄게요. 어, 저는 제가 알고 있는 주소는 저희 이제 센터 주소니까 네, 노회로 이칠구 입력을 하면 네, 이칠구 다시 오 번이 나옵니다. 이게 저희 주소고 나머지는 네, 일 층 사무실 선택. 네, 이렇게 어, 통장 만드시는 분 이름하고 주소 입력해 주시면 되고요. 전화번호도 필수입니다. 이 전화번호는 뭐 핸드폰 번호 입력하셔도 되고 집전화 입력하셔도 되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아, 아래에 네, 사업 책임자 가로 열고 회계 담당자 전부 입력하는데요. 대부분 주민 모임은 대표자분이 사업 책임자를 하시는 경우가 많고요. 어, 아닌 경우도 있습니다. 요거는 실제적으로 우리은행 보조금 시스템에 어, 접속을 하시는 분, 네, 그분 이제 성함을 써주시면 돼요. 저는 똑같이 입력을 하겠습니다. 요 생년월일, 예, 여기 중요한 이유가 최초 일 회 로그인 할 때, 어, 공인인증서로 로그인을 좀 할 필요가 있거든요. 그 이후에는 아이디를 만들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네, 이메일도 네, 쓰, 쓰시면 되겠죠. 별 표시되어 있는 부분은 꼭 써야지 다음 화면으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또 써 있는데 공인인증서 없이 로그인 필요합니다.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러, 그러네요. 네. 과연 공인인증서가 없이 로그인 할 수 있는 거를 처음부터 만들 수 있는데요. 네, 이렇게 이제 중복 확인을 네, 하시라고 그래요. 네, 비밀번호는 영문 숫자, 특, 특수문자 포함해서 여덟 자리 네, 이상으로 하시면 되고요. 네, 거래은행은 그냥 우리은행으로 고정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시면 네, 다음, 그러면 다음으로 진행하시겠습니까? 라고 나옵니다. 확인 눌러보시면 저장되었습니다. 나오고 다시 한번 확인 클릭하시면 이번에는 예산을 입력하는 화면이 나옵니다. 작년하고 달라진 점은 이렇게 예산을 입력하면 이렇게 합계들이 쭉 나와서 마지막에 합계가 자동으로 이제 계산되어 있는데 작년에는 자동으로 계산되지 않아서 좀 애를 먹었습니다. 저희는 자부담이 이제 없으니까요. 음, 바로 보조금 항목에만 입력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활동비가 있는 팀도 있고 없는 팀도 있으니까 잘 구분해서 입력하시면 돼요. 전 일반적으로 활동비가 없는 팀에 음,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네, 식비다가비 십만 원, 그 다음에 뭐 소모성 물품 구입비 오만 원, 오만 원 치시니까 바로 이렇게 소기의 합계가 나옵니다. 열린마을 강좌는 센터에서 추진하는 비예산으로 진행하고요. 뭐 사업 운영비는 홍보비 육만 원, 소모성 네, 십만 원 구입하고 식비다가비 네, 오십만 원, 강사비 네, 사십만 원, 뭐 단기 임차료 네, 십만 원 이렇게 입력해서 보니까 총 금액이 백삼십일만 원. 네, 우리가 이렇게 예산에 백삼십일만 원이다. 이걸 이제 확인하셔가지고 다음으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저장되었고요. 마지막 화면인데요. 여기에서는 방금 전까지 저희가 입력한 내용, 어, 사업 정보, 그리고 사업 예산을 마지막으로 확인하는 단계입니다. 쭉 확인해서 어, 우리 모임, 뭐 보조 사업명, 모임명, 어, 단체, 대표 정보, 실무자 정보 다 맞고 예산도 어, 합계 맞고 이러면 개인정보, 네, 개인정보 동의를 하셔야 돼요. 네, 개인정보 동의를 하시고 최종 신청서 제출을 눌러주시면 정상적으로 제출되었습니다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렇게 확인되면 저희 담당하시는 분이 승인을 해주면 바로 이제 신청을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우리은행 보조금 시스템 통합 시스템에서 사업 신청하는 내용을 시연해 드렸습니다.